가져갈 게 뭐냐. 회복량 근데 이거 몇 개 안 되잖아. 아니, 얼마 안 채워지잖아. 여기 있네? 이거 무조건 갖고 가고. 읽어보자. 섬광탄 못 쓰는데 한번 일단 챙겨보자. 꿀? 꿀 가져가면 지가 알아서 만들어져? 아, 디코! 아, 디코 들어올 거면 들어와. 탭 한번 눌러주라고? 탭을 누르라고? <laughs> 거의 떠먹여줘야 돼. 이 정도면 되겠다. 아, 잠깐만, 나 잠깐, 갑자기 머리 아파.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건가? 와, 어떻게 진짜 끝까지 야광 끈 팬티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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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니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내려오세요. 마시멜로도 들어왔네.
가만히 계세요.
가만, <laughs> 야광 끈 팬티 내려와. 아, 이렇게 우리, 왜 내가 올라가죠?
아니,
<laughs>
뭐야?
세상에. 꿀,
반가워, 반가워, 얘들아.
꿀. 그 아이템 메뉴 누르면은 그 ESC 누르면은 조합하는 거 있어요.
아,
아이템 조합이라고.
어디?
목록에서
목록에서 조합하기랑
예.
필드에 나갔었을 때 조합하는 게 또 따로 있어요.
오!
와우. 그거 R 누르셔가지고 개수제
됐나?
챙기는 건 따로 아이템 교체해서 챙기셔야 돼.
챙기는 거는, 아, 잠깐만, 이거 빼야겠다.
마시멜로님인가?
네.
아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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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10개밖에 못 챙기잖아.
네.
원래 10개밖에 못 챙겨.
이거 꿀 버리고. 아, 이거 어떻게 버리냐?
꿀 왜 버려?
아, 여기다 옮겨놓게. 이거 어떻게 옮겨?
옮기신 거예요.
아니 꿀 챙겨가, 꿀 챙겨가, 챙겨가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이대로 간다, 그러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잖아, 근데.
도와드릴 수 있어요.
지금 도와줄 수 있어.
도와드리러 온 건데.
아우.
어,
삼고룡은 삼고룡 중에서 크샤는 같이 해도 돼요. 너무 손몹이라.
음. 고마워. 덕분에 내가 게임을 즐겁게 하고 있어.
즐거운 건가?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즐거운 게 맞나?
맛만 보고 있지, 지금.
아니, 나중에 이제 쪼깐 이제 뭐 템 좀 나오고 하면은 혼자서 알아서 다 잡게 되니까.
어, 어.
아, 씨.
그런 것 같아요. 사투리를 많이 쓰시네요.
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어요.
그러지.
<laughs>
그러하지.
그러지.
그래야지.
어.
세상에.
어이, <laughs> 바로 앞에 있다, 여기. 잡아, 얘들아.
얘네, 얘네 선빵 안 때려요.
안 때린다고?
예. 저희, 맞아요.
먼저 공격을 안 한다고.
선제 공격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희가 시비를 걸어야 돼요.
아,
누가 코 먹냐? 코 먹지 마라.
저요.
어, 어, 많이 먹어.
맛있어요.
맛있어.
이것 때문에 누나가 못 잡을 것 같다는 느낌이라 들어서 들어온 거죠.
뭐 때문에?
저 바람,
아, 바람? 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?
저거 바람에 들어가면은 튕겨나가.
어, 에, 침 흘린다. 야.
걸렸어, 걸렸어. 누나, 그 공격할 때, 무기 넣어놓고 공격할 때, 오른쪽 키 먼저 누르고 하면은, 칼로 해서 공격하거든?
왜? 아,
그걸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하면은, 또 게이지 채우기가 쉬울게요.
뭐라고?
빨리 보내줄
게이지 채우기가 쉬울 거라고.
아, 오른쪽으로 뭐, 애가,
달리면서 오른쪽 마우스 키.
어, 달리면, 아이고. 달리면서 오른쪽 마우스 키를 하면은 뭐, 안 되는데?
되는 거 맞아?
오, 씨발, 무서워.
몬스터한테 안 해도 돼, 굳이.
네.
오른쪽 키가 맞나?
아닌데? 이거 살,
누나 그 칼 무기 바꾸는 게,
마우스 보조키, 마우스 보조키.
무기 바꾸는 거 키.
아, 무기 아,
달리면서.
어, 어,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내가 조이스틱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마우스를 내가 안 써봐서 잘 몰라. 해봤어요, 누나?
어? 아니, 안 해봤는데?
그냥 해봐.
걔 봐야지, 어? 혼자서도 나중에 한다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, 일단 칼을 집어넣어. 그러면서 달리면, 아이씨.
달리면서
달리면서 이거를 하면은,
바로 그렇게 무기로 바뀌잖아, 칼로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더 세다고.
그렇게 해가지고, 그렇게 해가지고 게이지를 빨리 채우는 게 슬랙한테는 그 무기는 좋아.
어,
그렇게 해서 하면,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해했어. 지금 야광 끈 팬티가 말하고 있는 거지?
네, 왜요?
어. 아, 그래서 아까 그렇게 처맞고 있었구나?
네?
근데, 아니야.
코 맞고 있다니. 뭐 맞은 것도 거의 없는데, 간다. 아니, 도망간다.
가지마.
그, 안 맞아도 계속 그거 누르고 있으면은 터지는 거는 맞을걸?
어,
가지마.
누나 아이스본 안 샀지?
어, 안 사는데?
아, 그럼 안 되겠구나.
어, 시참이 돼버렸어요. 시참, 갑자기 시참이 됐어.
그래.
고룡이라는 게 몇 마리가 존재를 하는 거야, 여기에?
아, 여섯 마리?
여섯 마리? 그럼 이제 이거 이제 한 마리 잡은 건가?
아, 여섯 마리인가?
아니요, 내려기간테도 고룡이.
아, 그것도 고룡? 음. 어, 금방 끝나겠네, 그러면.
지금 총,
음.
음,
우리 없이 한번 해봐, 그럼.
그럼 안 되지, 그러면. 아,
아니, 그래도 태호는 쉬워, 태호는. 태호는 쉬운 편이야.
태우는 또 누구야?
그 약간 호랑이처럼 생긴 애 있어.
음,
호랑이는 좀 쉽고,
그 마누라가 어려워요.
마누라? 마누라는 다 어렵지.
이 나나가 조금 성가셔.
세상 마누라들은 다, 어.
걔가 암컷인데 누나 놔주고 하실 수 있어요. 진짜 죽거든요.
아,
나나가 좀 성가셔. 그 가만히 있어도 피가 달아지는 애여가지고
성가시다. 그때도 너희들이 와서 도와주면 되지, 뭐.
지상이.
뭐지? 태우면은 개미 쪽에 황야에서 신적 찾으시면
오케이. 개미 또. 이제 나 혼자 가면 되잖아, 여기.
네.
나 이제 치킨 너겟 먹을 거야.
아, 맛있게 먹어.
혼자 먹는다.
아니, <laughs> 어떻게 나눠줘?
<laughs> 어, 나너,
어떻게 나눠주냐고.
드시지 마요.
뭘 드시지 마.
어, 너희 둘이 친구야?
아니야, 아니에요.
아, 아니요?
아, <laughs> 초면인데.
저 초면이에요.
원래 근데 몬헌 하다 보면 다 이렇게.
초면인데.
몬헌이는 항상 친구지.
이제 그냥 막 나 탐색하고 다니면 되잖아, 이거 그치? 혼자.
네, 모르는 거 있으면은 말해주면 돼.
모르는 거?
오늘 50레벨인데?
길을 모르겠다, 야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